올라가자.
어?
안녕하세요.
음, 어이구.
어, <clears throat>
어서 와.
앉을까?
어, 안녕.
인사해야지.
아이고.
형아야, 아빠야?
어, 아빠.
아빠예요.
아빠가 더 어려, 아빠가 더 애기 같은데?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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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안녕.
안고 있어야 되겠구나.
그래. 어,
어, 저, 저, 어, 효진아.
아이고, 일로 와.
사탕 먹을까?
어, 너 아빠 사투리 쓰는데 멀리서 왔는데 너 울면 그냥 가야 된단
사탕 이거 먹을까?
<laughs>
말이야. 그래, 너, 너 이름이 어떻게 되니?
그래. 아빠 이름 뭐야?
제 이름은 김강환입니다.
광환이.
예, 서른입니다, 이제.
몇 살?
그러니까 어려 보이네, 더 어려
결혼은
예, 아,
보이네.
몇 살에 했어?
스물일곱에 했습니다. 예.
스물일곱에.
근데 어,
엄마는 어디 가고?
어, 엄마는, 어, 엄마는, 어, 아, 이제,
어, 그랬어요.
아유,
어, 뭐 줄까? 나만 아니야.
어, 이거 깎아네.
깎아, 깎아주세요. 깎아 먹자. <laughs> 앉아, 깎아. 깎아, 어, 그래 이제 앉아. 그리고 하나씩 먹어.
자,
삼천 알 있으니까는 어, 천천히 먹어.
하나씩.
그렇지, 깎아. 어, 근데 엄마는?
엄마는,
그게 고민이구나, 너.
어, 어.
그게 고민이구나, 너. 그지?
딱 봐도 엄마 고민이야.
엄마는 바람을 펴가지고, 바람을 펴가지고, 이혼 소송 중이에요. 그리고, 예.
소송 중이고.
아이고,
근데 애가 둘이거든요.
음.
둘이야?
예.
얘 동생이 또 있어?
예.
어. 몇 살이야, 걔는?
지금 십 개월이요.
아유, 그,
돌도 안 지났어. 안지 깐난 애긴데.
어.
있는데 지금은 애를 하나하나 맡고 있는데 이제 애를 저보고, 예, 안 키우겠다고, 애를 저보고, 예, 안 키우겠다고.
어. 가져, 데려가라. 어. 가져, 데려가라. 어. 어.
와, 진짜 이게 무슨 씨.
그리고 이제 제가 애를 이제 두 명 데리고 와서 키우고 싶은데 여건이 안 되는데,
어.
경제적인 그치,
어.
예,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될지, 제가 데리고 온 게 맞는지 이게 고민.
어.
너 지금 직장은 어디 다니?
키우라고 있거든요.
어?
오토바이.
아,
오토바이 일을 하고 있는데 애가 유치원 왔다 갔다 그
아,
어.
시간밖에 제가 할 수가 없어요.
간 시간, 어.
어린이집 가 있는 시간 빼고는 얘를 볼 사람이 없으니까.
예, 일을 못해요. 예.
할머니나 할아버지도 안.
예. 어머니랑 아버지는 이혼하셨고, 어머니는 연락이 안 되고, 아예.
어. 어.
그래서 이제 아버지는 돈벌이가 지금 여기 대구거든요. 대구에서 돈벌이가 안 돼갖고 딴 지역 가야 된대요.
어. 그렇지.
그래서
뭐 나이도 드셨고 뭐
야,
이제는
할아버지가 지금 얘 볼 입장은 아니고,
그렇지.
예.
그러면은 지금 아이를 봐줄 사람이 없고, 어디 맡길 수도 없나?
예.
종일반이나 뭐 이런 게?
그것도 돈도 또 따로 더 들고 이제
그치.
어.
솔직히 저는 그런 티비를 많이 봐서 그런지 몰라도 좀 못 믿거든요. 그래서 차라리 제가 하는 게 나을
아니 근데 그런데 그거는 뭐 알겠는데 너는 그럼 생계는 유지를 어떻게 해? 네가 일을 안 하면.
그 퀵을 해가지고 그래도 한 사오십 정도 벌거든요.
어. 어.
애한테만 쓸 것만 딱 하면 쓸 일이 없어요, 저는.
어.
그리고 그렇게 생활은 하고 있거든요, 지금.
야, 이게 이게 진짜 이게 가능하니?
야, 그게 가능하니?
하니까 되긴데요. 근데 힘들 뿐이지.
그치, 힘든데 강한아, 중요한 거는 너 그러면 돈 모아놓은 게 지금 하나도 없었니 그러면은?
예. 그래도 열심히 벌어갖고 제가 일을 두 개 했었거든요. 투잡하면서 킥하고 오전에 딴 일 하면서 한 이 년 반 동안 일억 정도 벌어놨어요.
어. 아, 일억 정도는
근데 와이프가 다 썼죠. 와이프가 다 썼죠.
다 썼다고?
제가 몰래 모아뒀던 이제 적금한 것도 이제 애 키워야 되니까 음, 이해하고 니 쓸 만큼 니 알아서 해라 했는데 그걸 다 쓴 거죠.
그냥 다 써버린 거네 그냥.
예.
아니 근데 얘 엄마는 어떻게 이렇게 예쁜 자식 두 명을 놔두고 바람을 폈다라는 게,
그 와이프 처음에 어떻게 만났어?
제 친구가 있어요. 친구, 제일 친한 친구인데 와이프의 소개받고 제가 이제 만나면서 이제 애를 가졌죠.
어. 결혼식은 했고?
아니 그러니까
결혼식은 안 했어요.
결혼식을 안 했구나.
네, 네 제일 친한 친구의 와이프가 소개를 해줬다고?
예.
그 사람 보고 좀 키우라고 그래. <laughs> 책임, 야, 책임을 좀 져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그게 아니요. 그,
그 사람?
그 남자랑 제 와이프가 바람이 난, 예.
바람이 났다고?
그 남자랑 제 와이프가 바람이 난,
바람이 났다고?
예.
네 친구가?
예, 제일 친한 친구랑.
야, 얘는 뭐 입만 열면 뭐 사고야. 야, 가만히 있어봐.
진짜 드라마 같은 얘기를 하고 있다 지금.
야, 그러니까 자, 그러면 이 부분은 결, 그럼 지금 이혼했어 또?
이게 무슨.
안 있어요, 아직.
어.
애는?
애는 그래도 애가 셋이나 있거든요.
그, 그 여자분은
걔도 방 따로 줬고 애 셋 키우고 있다 하더라고요.
혼자?
아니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런 거네 지금. 내 제일 친한 동생을 내 남편 친구한테 소개시켜 줬는데 그 동생이 내 남편이랑 다시 바람을 핀다. 야, 굉장히 영화적인 얘기인데?
영화에서도 그런 소재는 못 다루겠다. 야. 근데 중요한 게 양쪽 집에 애를 합치면 다섯이나 돼.
예.
야, 어떻게 그런 지금 스물여덟이니까 너무 일찍 결혼해서 좀 지쳤던 거. 근데 아이를 둘이나 낳았는데.
아니 근데 지친 애가 지친 애가 애 둘 낳고 남편 제일 베스트 프렌드랑 바람이 나는 건 뭔 애 같은 경우.
야, 이씨, 더 까야 되는 거 아니야? 오히려 더 못 살게?
어.
야, 이씨, 더 까야 되는 거 아니야? 오히려 더 못 살게?
어.
어, 아니야, 아니야, 먹어, 먹어. 미안, 아저씨가 목소리가 컸지? 어휴, 어휴, 미안. 애기 뭐 마실 거 조금만 줘라. 어, 애기 뭐 마실 거 조금만 줘라.
그래 그래. <laughs> 그래 그래 그래.
어, 어, 애기 마실 거 좀.
안녕.
무서워.
악수 한번 할까, 이씨랑? 어.
시기를 좀 텀이 있으면 좋지. 빨리 나서 기르자. 이거 엄마 죽어.
악수.
어.
삼촌하고 악수 한번 해봐. 악수 한번 해봐. 악수. <laughs> 악수 한번 해봐. 악수. <laughs> 바람 피는 건 어떻게 알게 됐어?
야가 계속 남자랑 이제 연락한 느낌이 들었어요, 처음에는. 근데 낮잠 자고 있었는데 지가 갑자기 연, 전화를 하고 있었어요.
어. 음.
누구랑 연락을 하고 있는데 이상해요. 굳이 화장실까지 들어가서 몰래 소곤소곤 하고 있는 게 이상해갖고 니 집 뭐한데 하면서 하니까 놀래갖고 아무것도 아니다 하면서 그 바로 전화를 지우대요.
음. 음.
누군데 가니까 엄마다.
음.
엄마를 왜, 엄마를 왜 그래? 하니까 사실은 울산 남자친구다. 사실은 울산 남자친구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응?
울산에 지, 친, 친한 친구가 있대요.
아, 아, 남사친, 남사친.
나
예, 근데
아.
남자친구랑.
일단 알겠다 했죠. 근데 서서히 지나면서 며칠 또 지나니까 뭔가 이 느낌이 이상해갖고 일하다가 집 근처에 가고 있었는데 음.
응.
집에 갔어요. 몰래.
음.
근데 밥 먹은 게 있는 거예요.
음.
시켜 먹은 게.
응, 누구랑 같이 먹었구나.
예. 누구랑 먹었는데 하니까 그 누나랑 먹었대요. 일하는, 옛날에 일하는 누나랑.
어.
이상해요. 근데 그 누나가 원래 제가 있을 때까지 계속 있었거든요. 제 일을 끝나고 와도. 근데 갔다는 게 이상해요. 그리고 새벽 세 시에 저희, 저희 다 자고 있는데, 저희 다 자고 있는데 나가갖고, 어.
너 미안한데 애 물 안 줬니? 오늘?
어, 아니, 아니, 어, 많이 먹었는데.
어? 어. 괜찮아, 괜찮아. 벗겨놔, 더워, 지금.
어, 예.
더워서 답답해가지고. 이렇게 해놔. 어. 그래, 그래.
어, 예.
<laughs> 어, 진짜 이게 무슨. 그래서.
그래서 얘기해봐.
예, 새벽, 새벽 세 시에 자기 애를 낳고 저도 자고 있는데 나간 거예요.
어.
애들 울어갖고 깼죠.
그치, 애가 갓난애기가 있으니까, 어.
예, 깼죠. 근데 엄마가 없어요. 전화했죠. 니 지금 어딘데? 어, 잠깐 누나 와가지고 이야기하고 있다. 누나 와가지고 이야기하고 있다. 누나가 남자친구랑 헤어져가 새벽 세 시에 왔대요. 말이 안 되잖아요. <laughs> 그래, 애, 애 있는 엄마를.
핑계를 계속 만드는 거죠.
예, 핑계를 한 누가 봐도 이상해요.
응.
근데 지 누나랑 논대요.
어, 어,
보냈죠. 그 다음날에 증거 찾으러 애 데리고 갔죠.
어,
근데 가니까 처음에 카메라 있잖아요. 그걸 안 보여준대요.
안 보여주지, 무조건은.
근데 제가 부탁했죠. 그래서 지금 와이프가 바람 피고 있다.
어.
이거 증거를 무조건 잡아야 한다. 이거 안 잡으면 큰일 난다 하는 거 음. 봤죠. 근데 밥 먹으면서 이제 저 자기들이 스킨십하고 뭐 하는 음.
음.
제일 결정적인 증거를 남긴 게 증거를 잡아야지 하면서 딱 이제 녹음 같은 거 집에 딱 해놓고 이런 얘기한 거 다 인정하는 부분이 딱 녹음됐고, 그다음에 이제 어떤
어, 어, 어. 녹음이 됐고.
와, 집에 왔구나 그냥. 어, 그냥 아예.
어,
한 거 이런 그
음. 어, 얘 손 떨린다.
음.
야, 자세하게 얘기 안 해도 되고 그냥
열받지. 얘기하지 마. 얘기하지 마. 자꾸 생각하지 마.
그 걸렸을 때 걸렸잖아.
예. 예.
걔가 뭐래?
처음에는 그냥 미안하다 했죠. 그냥 미안하대요.
미안하다.
예.
제 네 베스트 프렌드는 뭐래?
당당하죠.
당당해?
예.
뭐라고?
통화해봤어?
뭐, 뭐래? 뭐라 그래?
어, 그래. 내가 한 건 미안하다. 끝이고. 미안하고 그냥
걔는 언제부터 친구야?
초등학교 삼 학년 때요.
야, 이 새끼, 이 새끼들.
초등학교 삼 학년 때요.
야, 이 새끼, 이 새끼들 진짜.
그 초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 쭉 계속 친구였어?
예, 군대도 동반 입대.
걔 부모님도 알 거 아니야, 서로 다.
군대도 동반 입대했다고?
예.
초등학교 때부터 친구고 군대도 동반 입대를 했고 그 정도 친구인데,
그러니까. 야, 그거 중요한 게 이제는 와이프가 막내도 데리고 가랬다며.
예.
키우기 싫다고.
예.
아니 그러면 걔네 둘은 애 다섯을 지금 다 버리고
그거 어떻게 하냐, 그거 진짜. 어. 그냥, 어.
예.
지들 둘이.
지들 둘이만 살겠다는 얘기야?
예.
이거는 우리가 해결할 게 아니라 어디 저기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거?
이거는 진짜, 야, 이거는 진짜, 씨. 야, 이건 너무하지 않냐?
어?
이거 뭐, 우린 너 얘기만 듣는데
근데 네가 둘을 다 커버를 못하는 상황인데 너한테 무조건 맡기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게?
제가 동의를 하면 데리고 올 수는 있는데 동의를 안 하면 이제 법적으로 하나하나를 맡게 될 거예요.
어, 어,
근데 제가 걱정인 부분이 솔직히 저는 하나하나 키우는 게 맞다 생각하는데, 근데 걔들 집의 환경이 자체가 좀
어, 어.
애를 키울 수 있는 환경이 아닌 거 아니야.
개판이야?
개판이에요.
어.
예.
이게 이제 쭉 얘기를 들어보니까 참 너도 참 기구한 운명이다. 그야말로 우리가 드라마에서만 나온 기구한 운명인데,
야, 너도 이것도 너도 잘못이 백 퍼센트 없다고 볼 수는 없어.
아, 예, 그렇긴 하죠.
너도 완벽하고 이제 좀
야,
예, 그렇죠. 저도
여유로울 때 해야 되는데
그럼 우리가 현실로 돌아와서 열받고 화가 나고 하는 거는 법적으로 시시비비를 가리고 냉정하게.
네.
그러면은 어린이집을 얘네 둘을 종일반에 맡기면 한 달에 얼마 드니?
다섯 시까지 이제 맡으면 이제 나라에서 지원해주는 그 기본적인 돈으로 해결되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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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이제 거기서 예, 근데
아, 그래?
추가가 되면 시간이 어.
추가는 되면 이제 제가 따로 돈을 줘야죠.
아침부터 다섯 시까지.
예.
그렇다면, 그렇다면 이렇게 해야 돼. 방법이 없어. 그 집에다 두는 거보다는 네가 물론 어린이집에서 뭐 사고들도 일어나고 그래서 못 믿겠다. 그래도 애 때문에 아무데도 일 안 하고 하루 종일 애 보고 이런 사람은 없단 말이야. 사명감을 갖고 일하고 좋으신 어린이집 선생님들이 훨씬 훨씬 많아.
아, 그, 그, 그렇죠.
어?
예.
맞죠.
그리고 지금이야 사오십만 원으로 가능하겠지만 얘 더 크면 그 다음에는 어떡할 거야? 얘 학교 가고 뭐 이거저거 앞으로 돈 들어갈 일이 한두 개가 아닌데 미래를 네가 대비를 해야 되잖아. 그냥 지금은 그냥 하루하루 버티는 거잖아. 그지?
예.
안 돼, 그러면. 그러니까 네가 아버지고 너는 책임감이 있고 하니까 네가 데려와서 종일반을 보내고 하루 종일 열심히 일해서 추가되는 부분 네가 내고 어 네가 그러고 아이 키우는 게 내가 볼 때는 그게 맞아.
진짜 그래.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이게 현실적으로 이제 말로만 우리가 할 수밖에 없는데 사실 그건데 할머니 때부터 아버지 때 너 때까지 대물림처럼 내려왔던 이 좋지 않은 가정 환경 있잖아.
네, 제가 예.
네 자식한테는 그런 거 물려주면 안 되지.
그럼.
예.
그걸 네가 불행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아이들 커가는 모습을 행복이라고 생각하고 지역의 동사무소나 같은 데 가서 상담 잘해줘 요즘에.
그래.
그런 복지 잘 돼 있으니까 냉정하게 가.
냉정해. 냉정하게.
하나 알았지?
지금부터 냉정하게 네 아이들만 생각하라고.
예. 예.
오케이?
예.
나 응원해 줄 테니까 일로 와. 아유, 애군저 없어. 나 이 새끼. 야, 하나 뽑아. 나 또 니 뽑지 마.
아, 예.
아유, 좋은 건 알아. 야, 씨, 다 잘라버리래잖아, 그냥. 그런 관계들. 아유, 좋은 건 알아. 야, 씨, 다 잘라버리래잖아, 그냥. 그런 관계들.
모든
알았어?
예.
그 인연
인연 다 잘라버려, 그냥. 어, 어.
네 애들 빼고 너는 정말 걔들 다 잊어버리고
새롭게 시작하는 거 알았어?
예.
새롭게 출발해. 어?
알았지?
알겠습니다.
다 잘라버려, 그냥.
예.
화이팅!
감사합니다.
가.
힘내라.
예.
어, 힘내.
파이팅.
어.
어.
감사합니다.
가, 가면서 이거 하나 마시고 가라. 이거 맛있다.
아, 예.
어, 하나 마셔.
감사합니다.
어, 내 아끼는 건데. 가. 아휴.
아유, 기구하다. 야. 씨.
저게 뭐냐고, 저게. 에이치. 에.
그냥 눈 맞으면 내 제일 친한 친구 와이프고 뭐고 딱 봤는데 분위기가 뭐 나쁘지 않아 이러고 그러면 그냥 어
눈 맞을. 오지의 부족 아니야? 그런 거? 거의 그냥 느낌 오는, 그치?
너 야 오지의 부족도 그러면 죽어.
어. 그 기본 룰은 있을 텐데, 그죠?
거기서 거기서 오지의 부족도 다 룰은 있어요. 이거는 우리 저 사파리, 근데 이것도 사파리도 너 이러면 죽는다, 잘못하면.
근데 아, 아니 저 젊은데 그러니까.
응어리만 지고 있던 걸 사람한테 얘기하니까 좀 속이 좀 시원해진 것 같아요. 이런 말을 할 수 있는 데가 없으니까.
어떤 말이 가장 기억에 남으세요?
다 잘라내라고. 애들 위해서 잘라내야죠, 모든 걸.
그 아이들에게 한마디.
하, 지금은 아빠가 많은 걸 해줄 수는 없는데 니들을 위해서 진짜 진짜 노력하고 잘 키워볼게. 진짜 사랑한다, 얘들아.